와, 대박입니다. 페이커 선수가 사 년 재계약이라는 소식이 농심과의 승리 끝에 얘기를 해주셨는데, 와, 이게 파급력이 정말 말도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커뮤니티 여러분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티원에 올라온 이 공식 영상을 놓치고 갈 수는 없거든요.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숭배의 시간입니다. 와, 의자가 진짜 상징성이 미쳤다. 와. 우와! 와, 진짜. 아, 뽕맛 지린다, 진짜로. 어? 너도 그렇게 생각해? 난 페이커 재계약 영상 중에 이분이 찍은 게 제일 뽕 찬다. 자, 봅시다. 와, 함성 소리 봐. 와. 우와! 우와! 뽕! <laughs> 와, 나 닭살 돋았어. 와! 와, 아까 봤는데도 이러냐. 와, 정말. 야, 이분 진짜 잘 찍어주셨네요. 함성 소리가 진짜 소름 돋음. 뭐야, 내가 찍은 거잖아. 감사합니다. 사실상 페이커 사 년 계약은 이 사람 덕분이. <laughs> 페이커의 멘탈 케어 및 밥친구 및 헬스 파트너 담당, 스트리머 운모모모, 만족도 GOAT. 늘 감사해하고 있습니다. 저는 구독도 하고 늘 즐겨보고 있어요. 왜냐면은 좀 닮지 않았나요? 아닌가? 미안합니다. 페이커 나무위키 선수 경력 근황. 와, 이천십삼 년부터 이천이십구 년까지. 와, 십육 년? 굉장합니다. 신 그는 대상혁이야. <laughs> 다음 속보 에스케이티 신인 mid laner 고전파 영입. 이거 이천십삼 년도네. 뛰어난 실력으로 유명한 소환사 고전파 이상혁 십팔 세 선수가 에스케이티 티원 lol에 입단했습니다. 뭐 이제 이렇게 이렇게 했고, 솔랭 전사를 쳐데려오냐 앰비션한테 따일 때 <laughs> lol 한국 서버 런칭한 지 일 년밖에 안 됐는데 벌써 막 <laughs> 솔랭 좀 잘한다고 데려온 도파가 낫지 않음. 뭐 일단 예전에 이런 얘기들이 뭐 있었는데 뭐 장난식으로 하는 얘기고, 오늘 페이커 의자째 보니까 이것도 못 참겠다. 자, 보도록 하겠습니다.
The Grind, The Glory.
골든 로드 저희가 맡겠습니다.
아, 뒤에 이 집도 너무 좋고요. 배경이나 이 의자의 상징성 모든 게 좋아요. 이걸 진짜 어떻게 막은 거야. <laughs> 아, 진짜 대단하다 대단해. 어. 정보, 페이커가 사 년 계약 끝나고 일 년만 더 뛰면 볼 수 있는 장면. 데뷔할 때 태어난 아이랑 엘씨케이 같이 뛸 수 있음. 와! 아, 근데 진짜 있을 수도 있잖아요. 그죠? 진짜 있을 수도 있어. 여기서 좀 더 있으면 무려 아버지 우지 복수하러 왔습니다. 아버지 앰비션 첫 킬에 대한 리매치를 원합니다. <laughs> 아. 우지, 엘피엘이 페이커를 꺾을 때까지 페이커가 강한 모습으로 남아있어줬으면 좋겠다. 알겠다. <laughs> 그걸 진짜로 해낸 원하신다면요 뭐. <laughs> 아, 구수하다. 엘피엘한테 페이커 이겨볼 기회가 오 년이나 생긴 건데 설마 한 번에 못 이겨볼라나. 물론 못 이겼으면 좋겠어요. 사실 저도요. 이번 경기 때 에이엘팀이 좀 강하더라고. 그래서 그거가 좀 걱정이긴 한데 그래도 이겨봅시다. 이 시각 판단력 고트. 빨리 다녀와서 전역하고 이천이십구 년까지 코치할 생각. 로치님은 다 계획이 있었구나. 역시나. 어떻게 이 두 분이 같은 팀 출신? 야, 아니 제가 정말 죄송한 말이지만 저는 스타크래프트를 즐겨하지 않아가지고 잘 모르지만 홍진호 씨랑 임요환 씨 그리고 이윤열 씨, 이영호 씨 막 이렇게 엄청나신 분들이 계셨던 건 알아요. 근데 거의 페이커 선수가 거론되면은 스타크래프트에는 임요환 씨가 거론됐단 말이죠. 그만큼 이제 대단하신 거면은 사실상 두 빛이 아닌가, 예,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잘 몰라서 죄송합니다. 댓글로 어느 분께서 또 잘 적어주시지 않을까 싶어요. 그거를 꼭 제가 숙지하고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. 페이커 다큐 당시 성캐가 했던 말. 페이커 선수는 되게 불편한 위치에 있어요. 게임만 잘하면 안 돼요. 게임도 잘해야 돼요. 와, 팀도 이끌어야 하는데 상징성이 있어요. 흔들려서도 안 돼요. 그리고 못해서도 안 돼요. 계속 십일 년 데뷔 이후인데도 듣기만 해도 불편하지 않나요? 와, 뭔가 되게 감동하고 감동이고 짠하네요. 페이커 선수라는 위치에서 페이커 선수가 하는 행실에 있어서 게이머로서 풀어주신 그 공감해주신 얘기라, 아, 주변에 이렇게 이제 얘기해주는 사람 있으면은 와, 나도 챌린저 그냥 가겠는데?
본 영상이 나온 이후 페이커는 그해 이천이십사 월즈 결승을 캐리하며 엠브이피로 선정되고 약 일 년 후 이천이십구 년까지 티원과 재계약을 하며 무려 십육 년을 현역 프로로 활동 예정. 어떤 시련이 이 선수를 가로막아도 이 이름의 가치와 존엄은 훼손되지 않습니다. 써 에로레. 와, 침이 절로 나와 그냥. 실시간 라이엇 봉사 상황. <laughs> 아... <laughs> 야, 근데 직원 수가 적다. 어, 아, 개웃기네. 뚜루루루루 티원 페이커 사 년 재계약이요. 라이엇 사 년이요? 티원 예, 사 년이요. 라이엇 알겠습니다. 와. <laughs> 야, 아, 진짜 잘 표현했다. 안녕하세요, 티원 팬. 제 이름은 무함마드 빈 살만입니다. 나는 원하다 너희들의 개추. <laughs> 아, 개추요. 감사합니다. 롤 피에스, 피에스 수명도 늘어났습니다. 아, 모두가 다 축제네요 진짜. 아, 나도 프로게이머가 꿈이었는데 lol 열심히 해서. 근데 그 꿈을 이루어주고 빛내주는 사람이 이렇게 멋진 사람이라는 게 그 감사할 따름이네요 진짜. 도란맘이 아니었지만 도란이 티원 오고 흐뭇한 점. 팀 내 녹아들도록 노력하고 같은 시선을 보며 성장함. 그런 노력이 보여서 아주 그냥 이뻐 죽겠음. 하... 아, 근데 점점 폼이 올라가시는 것도 느껴져서 더 감사할 따름이에요. 돌아가스는 진짜 신이야. 크크크 페이커 사 년 재계약 유튜브 댓글. 이천팔십 년 페이커의 오십 번째 초비 손절. 야, 뇌절인데 뭔가 신빙성 있네. 엘씨케이 꿈꾸는 새싹 미드 라이너들 보면 숨이 턱 막히는 짤. 초비를 뚫었더니 할아버지가 남음. 할아버지를 뚫었더니 초비가 남음. 일 등 이 등 하려면 숨이 턱. 그래서 밑에 삼, 사, 오 등 미드 쉽냐? 해서 이력 나열하면 데뷔가 거의 불가. 미드 페이커 초비 비디디 제카 초비 클로저. 아, 미드 경쟁이 진짜 심하다니까 이런 거 보면. 해주는 남자 비디디, 아가공룡 제카, 수문장 클로저, 도서관장 쇼메이커, 조선쟁검 육할을 뚫어야 한다는 거예요. 페이커 연락처에 있는 사람 중 가장 유명한 사람은 도란. 와! 나 페이커 선수가 이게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. 보면은 티원 자체의 그 단합력이라고 해야 되나요? 그게 탄탄하니까 어, 멋있더라고. 저번에 구마유시 선수가 그 얘기도 했잖아요. 원딜 세 명 내가 뽑으라면 누구 뽑겠냐 했는데 단 한 명만 뽑아도 되냐고. 뺑. 와, 내가 다 뽕맛이 오르더라고요. 페이커 애착이냐 고트. 롤판 보인다 보여. <laughs> 아, 이거는 아, 제가 저번 영상에도 이거 보여드리긴 했는데 아, 진짜 이럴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 <laughs> 좋습니다. 롤판이 그만큼 오래오래 행복했으면 좋겠고, 저는 일단 여기서 사 년 재계약에 깊은 마음을 담아 이제 칠월 삼십일, 팔월 이일 날 있는 경기도 즐겨보면서 한번 잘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재밌게 즐겨주시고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꼬로 안녕.